안녕하세요. 국민이주에서 미국 투자이민 수석하고 있는 이유리 미국 변호사.
김은옥 부장입니다.
미국 입국 심사에 관련된 영상을 저희가 예전에 찍었는데요. 올해 미국 이민 정책이나 입국 심사가 강화된 면이 있어서 관련해서 저희가 업데이트 버전으로 한 번 더 가져와 봤습니다.
네.
지난 4월 달에 주미대사관 영사부에서 강화된 미국 이민 정책과 입국 심사에 대해서 공지를 잇따라 올렸습니다.
네.
아마 이제 미국 행정부의 불법 이민자 단속 강화로 우리나라 국민이 예기치 못한 불이익을 받지 않도록 하기 위한 조치의 일환으로 보이는데요.
그렇죠.
공지가 크게는 두 가지였어요.
네. 첫 번째는 뭐냐면 우리가 미국에 들어갈 때 일정한 요건을 갖춰서 이제 비자를 받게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근데 이제 비자에 보면은 비자의 유효 기간이 있어요.
있지요.
그래서 내가 비자를 한 번 받았다고 해서 그걸 계속 쓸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미국에 들어가는 시점에 내 비자가 그 목적에 맞는 그 비자가 아직 유효 기간이 남아 있는지 반드시 확인하셔야 되고, 혹여 비자 만료 기간이 임박했다면 반드시 대사관에 다시 재신청을 하셔서 비자를 받아서 들어가셔야 됩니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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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미국 들어갔다 끝이 아니에요.
그렇죠.
두 번째는 어떤 내용이 있습니까?
두 번째 내용은요, 경미한 법령 위반도 유의하라.
네. 네.
이런 내용이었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미국 내에서 불법 이민자를 단속할 때 이런 위반 사항들에 중점을 두고 있기 때문에 이런 내용이 나온 것 같아요, 변호사님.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지금 미국 내 합법적으로 체류 중이신 분들도 법령 위반으로 체류 자격이 취소되는 상황이 실제로 발생을 하고 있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음주운전이라던가 사소한 시비에서 비롯된 소란 연루 등에 포함되지 않으시는 게 정말로 중요하겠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학생 비자로 계신 분들, 학생 비자는 사실 미국에 공부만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럼요.
학생 비자로 취업을 한다던가 노동행위를 하다가 적발이 되면은 심각한 이민법 위반으로 간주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맞습니다. 이번 트럼프 2기 정권이 들어오면서 사실 1기 때보다도 더 강하게 사실은 이렇게 몇 규제라든지 이런 부분이 발생하는 것 같아요.
네. 예. 하고 있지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 저희 이제 고객님들도 이제 영주권자이신 분들이 많으시니까 사실은 미국 내 신분에 좀 더 유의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
네. 예. 네.
그래서 한국에서 이제 영주권을 갖고 계시지만 부득이하게 한국에서 체류하시는 경우에도 반드시 재입국해서 쓰시고, 가능하시면 미국에 자주 왔다 갔다 하시고 체류도 하실 수 있게, 거주하실 수 있게 이렇게 안내를 좀 드리고 있어요.
나와 계시는 분들. 네. 네. 그래서 되도록이면 장기간으로 해외 체류를 자제를 지금 주한미대사관 영사과에서는 권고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실제 사로는 영주권자인데 지난 범법 경력을 이유로 해서 체포되기도 했다고 해요.
아주 과거의 거를요.
예, 아주 과거일 건데. 그래서 요런 것도 주의사항이 필요하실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음주운전이라던가 폭행이라던가 사소한 시비에서 비롯된 소란 행위들도 지금 이 상황에서는 비자 및 체류 신분에 영향을 끼칠 수가 있기 때문에 꼭 주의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또 눈에 좀 띄는 게 최근 미 국토안보부가 입국 심사 과정에서 뭐 유학생들이나 입국자들의 휴대전화 아니면 SNS, 뭐 유튜브도 거기에 들어가겠죠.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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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내용들을 확인을 하고 뭐 사소한 거라도 게시물이 발견됐을 때 이런 부분에 대해서 문제가 돼서 입국이 또 어려워지는 경우들도 많이 있다는 얘기를 나오더라고요.
네. 네. 좀 이걸, 예, 주의하셔야 됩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미국 정부랑 대한민국 국민 사이에는 비영리 목적으로 단기 출장을 가거나 여행을 하거나 환승 목적으로 미국 방문할 때 부장님 제가 뭐 쓰나요?
ESTA요.
ESTA를 씁니다.
<laughs> ESTA는 사실 이제 통상 고객님들이 ESTA 비자 아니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엄밀히 따지면 무비자죠.
ESTA는 비자인가요? 네. 네.
무비자 협정.
그렇죠. 예, 예.
<laughs> 네, 무비자죠.
비자는 대사관 가셔서 인터뷰 보시는 걸 제가 비자라고 해요.
네,
근데 제가 ESTA 쓸 때는 인터뷰 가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요 ESTA를 갖고 미국에 가게 되면은 최대 얼마까지 있을 수 있나요?
맞습니다. 최대 90일까지 맞습니다.
3개월 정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요거를 받았을 때 많은 분들이 나는 이제 ESTA를 받았으니까 뭐 입국하는데 문제 없겠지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는데 실제로 또 그렇지는 않아요.
맞아요.
왜냐하면 이제 미국 입국 심사관은 방문하시려는 분이 ESTA를 소지했을지라도 입국 목적에 비추어 별도의 입국 비자를 발급받아야 되는 상황이거나 내지는 불법 체류 가능성이 있다라고 판단될 경우에는 입국을 허용하지 않아요.
그쵸.
그래서 방문 목적에 맞는 비자를 반드시 발급받아야 되고, 그리고 입국 심사에서 그 심사관 질문에 사실대로 답변하는 게 매우 중요한데, 오늘 이제 부장님이랑 실질적으로 입국 거부되는 사례 몇 가지 한번 들어드릴게요.
맞습니다. 네.
첫 번째 뭐가 있나요, 부장님?
사실은 이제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것 중에 하나가 불법 체류의 가능성을 보는 거예요.
예.
이 사람이 이런 목적으로 들어왔다고 얘기하지만 질문을 몇 가지 하다 보니까 이 사람의 목적이 다른 데 있거나 아니면은 얘기한 기간보다 훨씬 더 오랜 기간이 필요한 일을 한다든지 이럴 경우에는 당연히 입국이 거부될 수 있습니다.
네. 네. 네네. 두 번째는 또 뭐가 있을까요?
이것도 상당히 좀 저희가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 혹시라도 있는 그대로 사실 그대로 말씀하시라고 허위 정보를 제공하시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려요.
네. 예. 예.
거짓 정보를 제공하거나 아니면 입국할 때 지참하신 서류들 중에 허위 서류가 끼어 있다든지 그걸 또 제출한다든지 이렇게 되면 이것 역시도 당연히 상당한 이민법 위반 사항인 거죠.
네. 네. 예. 아. 예. 요새는 어떤 상황이냐면 내가 거짓말을 하려고 했던 게 아니에요.
네.
뭐 착각을 한 거예요. 내지는 실제 사실이랑 다르지만 내가 이제 거짓말하는 의도는 아니었는데 그런 상황이 발각됐을 경우에도 입국을 안 시켜주고 한국으로 보내버리기도 하거든요.
네.
그래서 모든 정보는 확인을 하시고 사실대로 말씀하셔야 돼요.
네.
세 번째로는 약간 주관이 없는 것 같긴 한데 뭐가 있어요, 부장님?
인터뷰를 할 때도 그렇고 이미그레이션에서 officer를 만날 때도 그렇지만 입국자의 태도라든지, 그러니까 사실은 이게 좀 말씀하신 대로 주관적인 부분이긴 한데요.
네. 네. 그렇죠. <laughs> 네. 네.
최대한 좀 polite하게 얘기를 당연히 하셔야 되는 게 맞고, 좀 거기에 맞는 뭐 답변 내용이라든지 태도, 그 서류 등 이런 것들을 그들이 이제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서 또 그들의 재량에 의해서도 또 이게 이제 입국이 가능한지 아니면 입국이 불가한지도 결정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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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보통 말씀드릴 때 단답형으로 말씀하시라고 <laughs> 말씀드리거든요.
맞아요. 묻는 질문에만, 예, 다만 거짓말 하시면 안 되고 있는 그대로 말씀하시라고 말씀드립니다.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자, 그러면 제가 입국 심사할 때 유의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입국 목적을 명확하게 밝혀주셔야 돼요. 난 입국 목적을 여행할 겁니다. 친구 만날 겁니다. 며칠 있을 거예요. 이렇게 정확하게 기승전결 내지는 육하 원칙에 맞춰서 불필요한 오해를 하지 않도록 노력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 뭐가 있을까요?
사실 이제 들어가실 때 서류를 조금 챙겨가셔야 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여권, 비자 뭐 이런 것들은 당연하고 뭐 입국 신고서 등 필요한 서류들을 꼼꼼히 준비하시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특정한 목적이 있다 그러면 거기에 맞는 비자를 반드시 준비하셔서 발급받아서 들어가셔야 됩니다.
네. 네. 그리고 또 이건 별거 아닌 걸 수도 있는데 짐도 내 여행 한 며칠 갈 건데 뭐 사진 너무 많이 찍고 싶은 거예요.
이민용 가방 갖고 들어가고. <laughs>
<laughs> 근데 이게 불필요한 오해를 불러요. 아, 돌아와서 불법 체류하려나? 뭐 이런 거 있을까?
혹시 일주일 있는다고 했는데 짐이 왜 이렇게 많아?
많아? 예, 그래서 과도한 짐도 좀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laughs>
숙소 예약 정보가 반드시 전 좀 있으셨으면 좋겠어요. 오피서가 물었는데 그냥 어디 가서 묵을 거야 이런 거보다 어떤 주소에 호텔 주소가 있고 호텔 연락처라던가 요새는 예약하시면 종이로 이거 뽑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그거 준비해서 가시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는 분들이 가장 관심 있으실 ESTA 입국 심사대에서 가장 많이 받는 질문들 몇 가지를 살펴보기로 할게요.
네.
실질적으로 제가 저희 부모님 모시고 가족여행을 최근에 다녀왔거든요.
맞아요.
근데 예전이랑 좀 다르게 많이 묻고 집요하게 묻는 걸 좀 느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같이 나눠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질문이 대부분 이거예요. 어디서 왔고 방문 목적은 뭐세요? 라고 물어보거든요.
맞아요.
일단 사우스 코리아에서 왔다고 하면은 좀 괜찮아 합니다. 이번에 들어갈 때 받은 그 심사관은 한국에서 주한미군으로 일을 좀 해본 분이더래요. 그래서 좋은 경험이 좀 있으셨거든요. 방문 목적 물으면 대답 어떻게 해야 돼요, 부장님?
있는 그대로 말씀하세요.
네.
예를 들어 내가 정말 관광을 왔다든지 지금 가족여행처럼, 아니면 내 가족이나 친지가 미국에 있어서 방문을 하러 왔다든지, 아니면 내가 사업상으로 미팅이 있거나 뭐 세미나가 있어서 왔다든지.
네. 예. 그렇죠. 비즈니스 미팅. 예. 네.
근데 예를 들어 이런 경우가 있어요.
어떤 경우일까요?
우리 이제 어린 아이들이 방학 때 내가 미국에 좀 영어를 공부하고 싶어서 ESTA를 딱 써서 미국에 들어가면서 왜 왔니?
네네. <laughs> 그러면 안 돼요.
<laughs> 이렇게 얘기했을 때 영어 배우러 왔어요.
<laughs>
<laughs> 이렇게 얘기할 때 이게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네. 왜냐면 한국에서는 공부하러 왔어요 하면은 한국 분위기 자체가 너무 기특하다 이렇게 해주지만 미국 그거 아니란 말이에요. 왜냐면은 영어 공부가 목적일 때는 뭐 써야 됩니까?
학생 비자 쓰셔야죠.
그런 겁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네.
그러니까 질문할 때 체류 기간이 얼마나 됩니까? 물어요.
반드시 물어오죠.
그렇죠.
네.
ESTA로 입국할 경우에는 언제까지 체류 가능합니까?
최대 90일이에요.
최대 90일이에요.
그러니까 매번 90일이 아니고요.
네.
저희가 이제 입국해서 들어가면 I-94라고 하는 체류 비자라는 게 발생을 하거든요.
예.
그 기간까지만 체류가 가능한 거지 내가 무조건 90일까지 있어야 된다?
그건 아니에요.
이건 아니에요.
예.
맥시멈이 90일입니다. 네.
예를 들어서 입국 심사할 때 방문 목적이 다를 거란 말이에요. 가족여행이에요.
네.
가족여행 해봤자 며칠이나 몇 주 정도밖에 안 되겠죠. 사업상 비즈니스 미팅도 기간이 정해져 있을 것이고 방문 목적에 맞는 체류 기간 해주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왕복 비행기 티켓 보여주는 것도 좋아요. 실제로 보여달라고 하는 경우도 드물긴 한데 왕복 티켓을 끊어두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건 반드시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네.
왜냐하면 이게 본국으로의 귀국 여부를 의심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 티켓이 있는 게 좀 중요합니다.
그렇죠.
세 번째 질문 뭐가 있습니까?
무슨 일 하냐고도 잘 물어오더라고요. 너네 나라에서 무슨 일 해?
그래서 입국 심사할 때 학생인지 회사원인지 직업 얘기를 해줘야 돼요.
<laughs> 네. 네.
그래서 명함이 있다면 보여주는 것도 좋아요.
네.
삼성 다니시거나 현대 다니시거나 좋은 대기업 다니시는 분들 명함 보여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입국 심사관이 직업을 묻는 이유는 뭐 때문일까요?
혹시 이제 이 사람이 미국에 들어왔을 때 한국 내 이제 본국에 정확한 어떤 체류에 대한 타이가 없다면 미국 내에 들어와서 뭐 불법 취업을 한다든지 아니면 이제 불법 체류를 한다든지, 그러니까 본국에서의 본인이 얼마나 확고한 그 타이를 갖고 있는지 이제 그런 부분들을 확인하는 거로 보시면 되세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젊은 여성분들은 이 부분에 좀 불리해요. 미국 들어와서 뭔가 이제 다른 불법적인 일을 할 거라고 의심하는 경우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특히나 여성분들이 심사관들이 많이 받는 질문 중 하나가 직업이라던가 이 방문 목적에 정말로 맞는 미국 여행을 온 건지 그 여부를 여러 번 확인해 보기도 합니다. 기분 나쁘실 수도 있지만 실질적으로 많이 묻기든 질문이라서 말씀드려요.
맞습니다.
네 번째 질문이 세관 신고할 게 있는지에 대한 질문이에요.
맞아요.
근데 최근에는 이게 돈 관련으로 많이 집중되는 것 같아요.
핸드 캐리하는 캐시 말씀하시는 거죠?
예, 맞아요.
네.
요 질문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여행자가 미국 출입국을 할 때 얼마까지 지참을 하게 되면은 반드시 신고를 해야 되나요?
저희는 $10,000로 알고 있죠.
현금 10,000달러입니다.
네.
현금 1만 달러를 지참하고 있으면 반드시 미국 세관에 신고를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주의할 점은 외화도 있고 원화도 있고 수표도 있어요. 외화만 1만 달러일까요?
다 합쳐서겠죠. 전체 총 금액이.
그렇죠. 전체 다 합쳐서 해야 돼요.
네.
제가 이제 다른 분한테 말씀 듣기로는 금액을 정확하게 기억을 못 하셨대요. 본인 갖고 있는 돈이 원화도 있고 달러도 있고 세컨더리 가셨다고 하거든요.
네.
그래서 저도 이번에 여행 갈 때 저희 부모님한테 얼마 갖고 있고 저도 얼마 갖고 있고 그 돈에 대해 액수에 대해서 정확하게 인지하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확인하시고.
그리고 미국에 이제 들어갈 때 심사관이 그걸 묻더라고요. 얼마 갖고 있어? 그래서 요거인 부분이 있고, 하나는 뭐냐면 1인당이 아니라 가족당 1만 달러인 걸 유의를 해주셔야 돼요.
맞아요.
만약에 신고하지 않을 경우 현금 압수당할 수 있습니다.
네.
예를 들어서 성인 자녀가 이제는 더 이상 나랑 같이 살지 않아요.
네.
저희 집 같은 경우도 이번 여행 갈 때 언니, 그리고 저희 부모님이에요. 저 1만 달러, 저희 언니 1만 달러, 저희 부모님 1만 달러 가져갈 수 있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 내가 미성년 자녀예요. 그리고 부모님이랑 갈 때는 이 가족이 1만 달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조사관이 물어요. 너희 가족 separately 가족이냐고 <laughs> 묻더라고요. 다섯 번째 질문인데요. 아까 말씀드렸던 숙소 관련이에요.
어디서 체류할 건지, 어디 갈 건지.
그렇죠. 물어보는 거죠. 만약에 제가 여행자라면 묵을 호텔 예약이나 뭐 여행 계획서 보여주면 돼요. 맨 처음에 묵을 호텔 그 정도만 보여주면 될 것 같아요.
네.
친구 경우는 어떨까요?
예를 들어 혹시 모르니까 친구의 집 주소를 정확하게 확인하고 또 친구의 연락처도 좀 확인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같은 거 물어보겠죠. 근데 입국 심사대에서 대답을 잘못해서 이제 의심을 받게 됐어요.
네. 네.
그러면 저희가 악명 높은 <laughs> second inspection으로 넘어가게 되는데, 보통 한국 분들 말로 우리 secondary 끌려갔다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네. 네. 맞아요.
사실은 여기 가는 이유가 명확하지 않은 경우도 많고 내가 왜 갔는지 이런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네.
말씀드리기 그렇지만 저희 김문옥 부장님이 한번 다녀온 경험이 있습니다.
네. 네.
<laughs> 왜 가셨던 것 같아요?
제가 답변을 잘 못해서라고는 생각하지는 않지만 질문이 사실은 상당히 좀 많았어요.
그쵸, 그쵸.
아까 저희가 했던 질문들 보면 너 어디서 왔어?
네. 예.
무슨 일 하고 있어? 여기로 어떻게 오게 된 거야? 여기 와서 누구 만날 거야?
예.
얼마나 있을 거야? 여기서 어디 어디 다른 데도 갈 거야? 이런 질문들이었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저는 있는 그대로 답변을 다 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저 같은 경우는 지문을 찍었거든요.
네. 예, 예, 예.
근데 지문을 찍고 갑자기 어떤 남자분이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네, officer가 와서 이제 우선은 안내하는 대로 저는 순순히 갔고요.
<laughs> 오피서가 와서, 예. 갖고, 예.
그래서 가서 저 같은 경우는 조금 이제 다른 분들보다 조금 pressure가 덜했던 게 저는 그 안에 가서 우선 앉아 있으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저는 앉아 있었고 다만 이제 저 말고 다른 분도 거기에서 이제 어떤 질문과 답변을 하는데 상당히 조금 압박감 있게 보이기는 했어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래서 그분이 제 추측으로는 J비자를 갖고 계셨던 것 같은데 그래서 그러신 건지 너가 리서치하거나 공부하는 분야가 뭔지 너의 professor가 누군지 학교 이름, 연락처 이런 것들을 되게 꼼꼼하게 물어보시더라고요.
아하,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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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는 사실 말로만 듣던 secondary 가서 긴장을 많이 하고 있었는데 네, 저는 앉아 있다가 한 10분 다시 가라고 얘기를 하셔서 전 정말 <laughs> 정말 럭키한 케이스일 수 있죠.
음. 하셨지만. <laughs> 근데 금방 나오셨어요. <laughs> 예.
그래서 다시 이제 입국 심사대로 돌아갔고 지문을 다시 한 번 더 찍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아마 제 생각에는 지문이 인식이 안 돼서 한번 걔네가 뭐 그런 체크한 것 같아요.
뭐 그랬을 수 있죠. 그래서 사실은 물어봤어요. 혹시 기계에 뭔가 문제가 있니? <laughs> 네, 스캔 혹시 이렇게 fingerprinting 하는 거에 뭔가 문제가 있었을까라고 얘기했더니 그건 몰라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laughs> 오. 네. 네. 하겠지.
그러고 난 다음에 저는 입국을 잘 마치고 미국에 들어간 경험이 있습니다.
예. 네. 네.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는 secondary 가시는 분들이 크게 뭔가 이슈가 있는 경우도 있겠지만 대부분 분들이 그게 아니에요. 그래서 2차 심사대 이 secondary inspection 간다고 하더라도 너무 겁먹지 마시고요.
네.
보통은 여기서 다 통과를 합니다.
네.
근데 만약에 이게 그냥 통과를 못해요. 그럼 어떻게 되나요?
제가 <laughs> 다녀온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게 정말 뭔가 문제가 있어서 의심이 되는 부분이 있어서 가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이 사람들이 뭔가 조금 더 확인해야 될 부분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안내를 하는 경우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래서 대개는 뭐 저희 고객님들 말씀으로도 세컨더리 가서 아, 이런 게 있었지만 결국은 잘 들어갔어요 하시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대부분의 분들이 그래요.
대부분이 그러신데 다만 이게 이제 secondary를 한 번 가게 될 경우에 이제 기록이 남게 되면서 그 다음에 또 secondary를 가게 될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죠.
예. <laughs> 남아서, 네. 높아요.
그렇고 혹시라도 이 부분에서 내가 심사대에서 secondary에서 뭔가 문제가 있었다 그렇게 되면 사실은 이제 미국 입국이 거절되는 상황에 처하게 되는 거죠.
예, 네. 네. 생기는 거죠. 예, 네.
그래서 좀 너무 좀 매정하지만 뭐 가장 빠른 다음 비행기로 다시 출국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만들어 버리는.
네. 그런 게 돼버리죠.
네.
만약에 이런 식으로 입국 거절 당하고 한국 들어오게 되면은 다음번에 미국 가시고 싶으면은 그때는 B1, B2라는 비자를 쓰셔야 돼요. 대사관 가셔서 인터뷰 보셔야 되고 여기서 입국 거절된 이유가 있을 겁니다. 그 입국 거절된 이유를 상세할 수 있을 만큼 준비를 해 가셔야 되는 상황이 생겨요.
입국 거부를 당하는 거는 정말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네. 맞아요. 진짜 어려운 일이에요.
정말 어려운 일이에요. 근데 이게 내가 미국에 발을 들이는 것조차도 안 된다는 거는 심사관이 봤을 때 뭔가 특별한 이민법에 대한 결격 사유가 발생했거나 발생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보는 거여서 사실은 그 다음에 미국에 들어가실 때는 저희 같은 뭐 전문가나 아니면 변호사님 께 문의를 하시고요.
예. 그렇죠. 농후한 거니까. 네. 네.
그 다음에 내가 이게 좀 상당히 심각한 문제로 보인다 그러면 저희가 통상 이제 FOIA라고 얘기를 하죠.
네, 네.
근데 이민국 쪽에다가 이제 정보 공개를 요청을 해서 내용, 그렇죠.
어떤 이유로 내가 거부됐는지 확인을 하실 수도 있어요.
맞습니다.
DH 관할의 기관을 통해서 내가 어떤 식으로 말고 어떤 내용들이 남아있는지 그렇죠.
Statement, 그렇죠.
개인정보 공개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내용 살펴보고 좀 더 준비해서 비자를 쓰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기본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ESTA로 미국 들어가실 때 미국 입국 심사 질문에 대해서 사전에 신중하게 준비하십시오.
맞습니다.
별일도 아닌데 세컨더리 갈 수도 있고요. 별일도 아닌데 입국 거부될 수도 있으니까 심각하게 생각하시고 신중하게 준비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저희 김은옥 부장님과 미국 입국 심사 그리고 강화된 그 이민 정책에 대해서 조금 알아봤는데요. 오늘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은 사실상 지금 미국 들어가는 입국 심사가 예전에 비해서 좀 까다로워지고 질문도 많아진 편이라서 예, 그래서 여행 가시기 전에 저희 채널 아마 보시러 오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맞아요. 긴장돼요. <laughs> 네.
하지만 준비 잘 되어 있으시고 사실대로 말하시면은 편하고 즐거운 여행 보내고 다녀오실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 영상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다음번에도 저희 김은옥 부장님과 함께 유익한 영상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시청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